10마리 위주로 요렇게 잡아주고요. 나머지는 이제 쪼매난 애들이, 요런 애들이 상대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형 참 그지 같네요. 가서 8마리 잡고, 잡고, 한 마리 남았어. 요렇게 마무리. 타르넘. 아, 정말 마음에 안 든다. 자, 이거 잘못하면 타르넘 똥캐 되겠는데, 일단 궁술이 떴고요. 남은 자리에 지혜가 떠야 그나마 쓸만한데, 궁술이 떠버리냐. 이렇게 돼버리면 궁술에다 포술이잖아요. 그러면 쇠뇌를 갖고 당겨야 된다는 건데, 지금 얘가 떠야 되는데 궁술은 이왕 저걸 버리기로 했으니까 안 뜨는 게 좋았는데, 자, 어쨌든 수십의 좀비. 정자동 쌍둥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항해술 안 뜬 거는 뭐 다행이긴 한데, 네, 남은 자리 대지가 떠야죠. 대지가 뜨지 않으면은 그 후로 상당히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밑에 있는 거 저격하고 위에 있는 거 잡고 이 녀석은 반격으로 마무리하고. 역시 좀비가 그냥 좀비일 때랑 업그레이드 됐을 때랑 이동거리가 틀려가지고 약간 좀 적응이 안 돼. 자, 올라가서 마력을 하나 올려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자, 우리 대사. 예니곱의 리치무리. 그치만 자, 지금 마나 없기 때문에 요 녀석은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7일차네? 여기서 요거 뽑고 가야지. 그리고 이제 남은 성, 여기가 아마 시청을 안 지었었죠? 아니, 시민회관. 근데 지을 수도 없네. 지을 돈도 없네. 오소리의 주간을 선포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안 가본 길 위주로. 타르넘도 마나 다 썼네? 1 남았네? 그렇다는 건 리치한테 섣불리 덤볐다가는 피해를 상당히 많이 볼 수 있다는 거고. 그래서 방어력 하나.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이상 마나 없기 때문에 요 녀석은 뭔 짓을 해도 못 이기는데 일단 세이브하고 몇 마리 있나나 봅시다. 6마리, 7마리씩 7묶음. 자, 요 녀석은 뭔 짓을 해도 못 이겨요. 타추님, 쓰리고트님, 엉거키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요거는 대충 몇 마리 있나만 잠깐 보려고 싸운 거고, 요건 못 이깁니다.
어우, 참 무섭게도 오네 정말. 여기서 도망을 가려고 해도 이렇게 따라와서 죽여버리죠. 자, 어쨌든 간에 요거는 로드를 하고 보자. 여기서 내려갑시다. 저 마법사 전당이 아무리 높아봐야, 아니 아무리 좋아봐야 이게 2레벨짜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제끼고요. 데사는 여기서 뽑고 이걸 가지고 본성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뽑아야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본성에서 베이모스를 두 마리 뽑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잖아요. 요걸 이제 우리 데사에게, 아니, 거니슨이구나. 거니슨에게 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남은 성, 아, 돈 없네. 턴 종료. 지뢰. 늑대, 거니슨 돌아가고, 공룡 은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가서 오거. 그 다음에 본성 말고, 아, 이 성에 지금 시민회관을 빨리 짓고 싶은데 돈을 계속 쓰니까 계속 못 짓네요. 고블린. 중립서식지에서 계속해서 돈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또 썼네요. 쓰기 전에 먼저 써야겠다. 안돼. 시민회관부터 짓자. 아, 나무를 좀 팔자고요? 그럴까요? 자, 일단 돌아가서 공 하나 올리고 여기서 나무를 좀 팔아봅시다. 나무를 판다고 하니까 <laughs> 나무를 파는 게 아니고 나무 파는 게 아니고 나물. 약간 좀 장사하는 느낌? 근데 시장을 안 지었네요? 시장이 있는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럴 수가. 교역소도 없죠? 근처에 뭐 교역소도 없고 이런 젠장. 자, 이렇게 강제로 다음 턴으로 미뤄졌습니다. 이거 왜 안 먹었대? 여기서 돈이, 어우, 야, 이열. 열. 자, 시장. 이제 여기서 자원을 이렇게 팔고, 와, 택도 없다, 이거 가지고. 얘네 조금만 팔자. 이 나중에 하면 분명히 후회할 거긴 한데, 일단 팝시다. 자, 베이모스를 갖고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맞아. 마법사, 아, 여기다 시장 지었구나. 아, 이런 젠장. 여기다 마법사 길드 지은 다음에 딴 데다 시장 지었어야 되는데, 또 잘못했네요. 아, 이래서 안 돼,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난 안 될 거야. 자, 여기서 마나를 채운 다음에 출발시키려면은 딴 데다 시장을 짓고 여기다 마법사 길드 지었어야 되는데, 또 이런 중대한 실수를 해버렸네요. 자, 턴 종료. 먹고, 풍차가 있네요? 잠깐, 얘네 병력이 스켈레톤은 충분히 잡을 정도의 병력은 있고요. 방어. 자, 방어 가서 치고. 뭔가 실시간 핫이슈가 걸려버리면은 각종 막 어그로라던가 어린 분들도 많이 오고, 물론 뭐 어린 분들이라고 해도 예의 바른 분들도 많고 막 그런데 좀 미친놈도 많이 오고 아무튼 그러잖아요. 근데 이렇게 좋은 분들이 남아주시니까 저로서는 굉장히 감사하네요. 자, 잡고요. 어우, 저는 근데 생각한 거랑 좀 달랐어요. 포사가 좀 더 인기가 많을 줄은 몰랐네. 자, 어쨌든 간에 요 고블린이 오거가 좀 많으니까 마이트랑 맞짱을 뜨자. 요 녀석을 앞에 보내서, 네. 정말, 절말? 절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설마요. 아, <laughs> 그래요? 그런 게 인기가 많은 거라고요? 자, 앞으로 가서 여기서 반격을 하면서 잡아보겠습니다. 죽진 않겠지? 7 남았네. 한 마리 죽겠네. 에헤이, 조금 아깝긴 하지만 뭐 오거 따위 딱 봐도 약간 좀 머리가 나빠 보이잖아요. 우리 오거는 그냥 버립시다. 자, 14가 남아있고요. 한 마리 더 죽겠네. 잠깐만, 나 오거 방어했나? 왜 이렇게 턴이 안 오지? 이상하다. <laughs> 아, 그래요? 아니, 말이 좀 이상한데요? 인기 없는 방은 정상인밖에 없다. 이상한데? 자, 어쨌든 간에 여기서, 자, 아까의 실수를 무마하기 위해서 여기다 마법사기를 지어주고, 여기서 이동력을 최대화를 시킨 다음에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요렇게 좋은 사람들이 남아주시니까 저로서는 굉장히 고맙네요. 베니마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서 다 말해주는구나. 팔 조각은 동쪽, 가슴 조각은 북서쪽. 자, 여기 다 말해주는데 어차피 모든 맵 다 볼 거니까 뭐 듣지 말고 그냥 대충 가봅시다. 자, 다수의 파워리치가 있네요. 일단 여기서 마법사기를 지었으니까 여기서 회복을 하자. 그리고 거니슨 출발. 병력 받아서 출발해 봅시다. 네. 체력 계산하는 거 느리게 설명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그래요? 저는 그 계산한다기보다는 그냥 제 머릿속에서 중얼중얼 한다는 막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걸 그렇게 들으시려는 분이 있을 줄은 몰랐는데 알겠습니다. 다음에 전투를 하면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리가 없고요.
자, 여기다가 남은 자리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 올라가서 보석 먹고. 자, 본성은 일단 이제 슬슬 시청 테크를 타야 될 것 같고요. 대장간을 지어주겠습니다. 자, 넘어가고 자, 타르넘도 마찬가지로 가서 공 하나 받고 이동력을 최대화를 시켜주면서 마나를 회복하고 그걸 기반으로 출발해보겠습니다. 여기서 고블린을 뽑아주고, 자, 아까 못 잡은 해골한테 복수하러 한번 가봅시다. 네, 그렇죠. 체력은 HP 곱하기 유닛수. 그렇죠. 자, 세이브 한번 하고, 데사가 지금 mana가 없구나. 데사는 여기다가 마법사 길드를 지어야겠다, 하나. 요렇게 짓고, 자, 요 녀석도 마찬가지로 이동거리를 최대화를 시켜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성들도 이제 슬슬 시청 테크를 탈 준비하겠습니다. 우선은 시청부터 짓고, 시청, RFVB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턴 종료. 여기서 까먹지 않게 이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매번 턴을 종료한 다음에 까먹지 않게 병력을 다시 받아주는 버릇이 생길 것 같아요. 이러다. 지금도 이미 생긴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요 위에 요 녀석, 자, 보시면 해골전사 생명력이 6이잖아요. 6 곱하기 22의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132의 생명력인 거죠. 이럴 때는 마법을 보고, 자, 이게 160짜리잖아요. 요런 거를 써주시면은 딱 한 큐에 잡히겠죠? 뭐 요런 식으로 마법을 쓰던가, 아니면 공격할 때 몇에서 몇 데미지가 뜬다, 뭐 요런 거 나오잖아요. 그거 보면서 보시면 요렇게 91에서 136의 데미지인데, 세네 같은 경우는 두 방이기 때문에 최소 데미지가 뜬다고 해도 요 녀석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겠죠. 요런 식으로 그냥 대충 하시면 돼요. 대충. 너무 막 계산 같은 거 해가면서 하면은 좀 초반에는 머리가 아프잖아요. 나중에 좀 중급자 이상 됐을 때는 괜찮은데 그냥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이제 시청 테크를 지어주기 위해서 시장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로팀님, 가수 오아시스님, 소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렇게 합쳐주고 나눠주고 마나 채웠으니까 출발해봅시다. 아, 여긴 아무것도 없었네. 7일차다. 아, 이거 유닛 또 뽑아야겠네. 자, 타르넘은 어디로 갈까? 여기서 리치랑 싸우다가 마나 딸려서 돌아왔었는데, 잠깐만. 7일차니까 앱에 뽑은 다음에 갈까?
어떡하지? 아, 그냥 가자. 그래, 거니슨한테 주자. 에베는 거니슨 거. 자, 여기서 일단 대기 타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을게, 성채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요번 주 7일차 동안에 이 이성, 본성에다가 성까지 올렸어야 되는데 그걸 또 안 올렸네요. 뭐 괜찮아요. 어떻게든 되겠죠 뭐. 자, 돈 먹고 자원 먹고 리치가 있는데 리치 죽여줍시다. 보자. 자, 요런 상태에선 체라를, 아, 얘 체라 없지. 아, 이런. 왜 체라를 안 배운 거야 대체 왜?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딱히 쓸 게 없죠. 얼음고리나 씁시다. 자, 요렇게 쓰고 앞으로 가면 요거 때려주려나? 안 때려주네. 이 치사 자식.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난. 자, 밑에 거 잡고요. 위에 거는 어차피 괴조라던가 베이모스가 가서 칠 거니까. 자, 괴조로 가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12마리나 잃었네. 많이 잃었네. 자, 그리고 타르넘 출발. 고블린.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고블린. 그리고 여기선 늑대 뽑아주시고 출발해봅시다. 그리고 우리 누구야? 데싸. 데싸, 오크. 그리고 위로, 잠깐만. 위에는 얘가 가고 있잖아. 그러면은 데싸 일로 가던 길 계속 가자. 아까 그 길로 계속 가자. 물레방아 들리고. 자, 이제 여기 성을 지어줘야 되는데 금이 없네요. 그러면은 시장 테크, 아니 시청 테크나 계속해서 준비해봅시다. 마법사길도 짓고, 여기서도 대장간 짓고. 류9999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3시 넘었구나. 슬슬 종료 준비해야겠다. 자, 일단 타르넘 가봅시다. 쭉 가서 여기서 우선 위쪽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체인 라이트닝. 자, 언데드한테 체라를 쓰는 게 정말 아깝긴 하지만 엄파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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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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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자, 이 녀석을 붙여주면은 마법을 쓸 필요가 없으니까 붙여주고요. 요렇게. 네, 4시까지요? 안 되죠. 3시까지. 아, 3시 넘었구나. <laughs> 이제 슬슬 방종 준비해야죠. 내일 일 가시는 분도 계시니까. 자, 해골. 도망가죠. 죽입시다. 자, 이런 애들 놔주면은 제 소중한 경험치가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애들은 무조건 죽여야 돼요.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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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치고. 눈동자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자, 그 다음에 뭐 해볼까요? 물레방아, 물레방아.
네, 아, 요번 주는 휴가세요? 좋겠다. 부럽다. 자, 철광석 수십 해골 전사가 있는데 우리 거니슨이 마나 채웠고 뭐 마나 없어도 해골 정도는 충분히 잡을 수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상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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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하고 쏘시고요. 방어, 방어, 앞으로 가고, 자, 때려주고요. 네, 로크 업글 안하면 번개 안 나가죠? 아, 네, 그렇습니다. 요 상태에서는 번개 안 나가요. 근데 <laughs> 저는 업그레이드를 해도 제가 쓰면 안 나가더라고요. 적이 쓰면 겁나 잘 나가는데 내가 쓰면 한 50번 하면 한 번쯤 나가더라고요. 시나리오 이름이 뭔가요? 세계수라고 하는 시나리오입니다. 히어로즈 크로니클즈 5번째 세계수. 자, 성을 짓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시청을 지을 수 있는 돈이 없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대장간을 지어주겠습니다. 아, 저 상태에서 불 붙이면 불새. 아니, 근데 좀 잔인한데요? 불을 붙이다니 잔인하다. 어차피 썬더버드는 번개를 포기하고 써야 합니다. 그렇긴 하죠. 매번 라이트닝 볼트 막 이래가면서 기대를 하긴 하는데 솔직히 기대를 안 하는 게 낫죠. 어우, 야, 아프다. 몇 달았어. 킹이 때렸고 많이 달았다. 아, 이거 안 되겠다. 둔화를 써야겠다. 둔화를 써서 일단 원거리부터 봉쇄하자. 둔화 쓰고 원딜부터 봉쇄를 좀 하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닿네? 아, 이거 애매한데. 일단 여기 때리고 가서 위에 거 때리고. 54 남았고 치료 한번 할까 이거? 7마리 가서 도와주고. 어우, 야, 사기 증가. 야, 조그만 게 잘 싸우는데 얘 대기 한번 하고. 자, 그리고 얘 여기 붙이고. 네, 확장팩이에요. 네, 정식 맞아요. 정식 같진 않지만 정식이 맞아요. 갑자기 돈가스 정식 먹고 싶다. 자, 앞으로 가고요. 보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한 마리씩. 자, 보시면 사이클롭스가 생명력이 70이잖아요. 76, 42. 420의 피해 이상을 주는 걸 때려야 되는데, 번개가 지금, 원래 단일기를 보면은 마법 화살, 그 다음 얼음 화살, 그 다음 번개 요렇게 했는데, 번개가 안 되면은 요거는 도박을 한번 걸어볼까?
여기다 체라를 써가지고 요렇게, 아, 아니다, 아니다. 안전하게 가자. 무슨 도박이야 내 주제에. 자, 요렇게 하고, 자, 여기서 한 턴 더 벌자. 벌고 요거 잡고. 어우, 사기 증가 좋습니다. 대기. 내려가고 여기 붙어. 자, 가만히 있고 너도 붙어. <laughs> 냉모밀 정식. 어떡하지? 네. 아, 크로니클즈도 정식 맞아요. 정식이 맞긴 한데 조금 애매하다고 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 크로니클즈도 돈 받고 판 정식 버전이 맞긴 맞아요. 근데 그 히어로즈 섀도우 오브 데스라고 그 확장팩이 따로 있잖아요. 섀도우 오브 데스 다음에 나온 다음 스토리를 그린 확장팩인데, 예, 그렇죠. 그 시스템을 원래 확장팩을 만들면은, 예를 들면 스타크래프트에서 브루드워로 확장팩을 만들면은 거기에 추가 유닛, 뭐 예를 들면 다크템플러라던가 뭐 그런 추가 유닛을 만들잖아요. 근데 그런 걸 전혀 안 만들고 시스템을 전부 다 그대로 쓰고 그냥 캠페인만, 그러니까 스타로 치면 use map만 몇 개 만들어서 use map만 한 개당 8개쯤 만들어서 그것만 내가지고 팔아먹은. 근데 그게 한 번도 아니고 6번인가? 6번인가 5번인가 그렇게 확장팩을 내가지고 그 당시에 굉장히 욕을 먹었었던 뭐 그런 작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시나리오는 뭐 나쁘지 않아요. 재밌어요. 네, 노양심이죠. 그래서 팬들한테 그 당시에 욕을 진짜 한 바가지 먹었어요. 자, 사이크로스 저장소를 좀 무리해서 뚫어줬고요. 금가마니가 있네요. 금가마니 좋고요. 그 다음에 돈 먹고 마력 올리고. 여기 적은 어디 있는 거지 근데? 스톱 스톱. 자, 데싸 가서 뽑고. 네, 히어로즈 7 저는 안 해봤습니다. 저는 히어로즈 7이 망작이라고 들어가지고, 망작이라고 아주 귀가 따갑도록 들어가지고, 저는 일단 안 해봤습니다. 자, 올라가고, 이놈의 지겨운 리치가 또 있네요. 야, 얘 하나밖에 안 남았구나. 이거 잘못하면 죽겠다. 근데 거니스 아티팩트 되게 많다. 예, 아, 되게 많은 거 아니구나. 3개밖에 없구나. 왜 이렇게 많아 보이지? 네, 저도 6까지는 해봤어요.
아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113 남아있고요. 문제 없겠고. 자, 체라가 없습니다. 그럼 유성폭풍 날려주고 대기 위에 거 잡고 가자. 네, 3가 최고죠. 그나마 그 중에서 뽑자면 5인데, 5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나중에 방송 그냥 보여드리는 식으로 용과의 전투라던가 그래픽이라던가 그런 거 잠깐 보여드리는 의미로 잠깐 할 예정은 있고요. 4나 6 막 요런 거는 일단 예정이 없습니다. 자, 수십의 해골전사. 자, 그냥 베이모스 앞에다 갖다 대면은 지들이 알아서 와가지고 죽겠죠. 자, 덤벼라. 덤벼라, 덤벼라. 그래, 다 덤벼라. 다 와라, 와라. 자, 베이모스는 아무리 맞아도 쓰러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반격을 할 뿐. 아, 잘못했다. 그렇지만 마무리. 자, 요렇게 잡고요. 물의 저항력 굉장히 쓸데없는 것만 주고 있는데 타르넘을 계속해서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근데 이런데 전망대 하나쯤 있을 법도 한데 그런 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도망가네요. 죽입시다. 자, 도망가는 녀석은 옛말에 자고로 죽이라고 했습니다. 자, 요렇게 넘기다가 우리 썬더버드 차례 오면은 한꺼번에 잡아주겠습니다. 얘로 잡을 수 있겠다. 자, 가서 녹여! 요렇게 잡아주고요. 피해 굶주림, 요건 그래도 나쁘진 않지. 일단 옌7의 파워 리치가 있는데 이것도 간단하게 가서 잠깐만, 애매한데 이거? 자, 체라를 여기다 쏘야 밑으로 뻗나? 오케이, 여기구나. 오케이. 아, 다행이다. 자, 요렇게 잡아주고요. 돈 먹고. 왠지 이 맵에는 히로포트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이동거리가 조금 모자르네요. 그 다음에 시청을 지어주겠습니다. 자, 이로써 금은 그래도 좀 널널하게 생길 것 같고요. 생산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의사당을 좀 지어주고 싶은데 돈이 상당히 모자르는 상태입니다. 마법중령 큐베님, 빅로님, 고봉일지님, 삐꼬삐꼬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전용 영웅 맞아요. 원래 일반 시나리오에선 뽑을 수 없어요. 공포의 기사가 있는데요. 좀비? 좀비는 껌이지. 좀 많은데? 좀비가 좀 많다. 이거 둔화 한번 쓸 걸 그랬다. 아, 타르넘은 매 시나리오마다 달라지는데, 매 시나리오라기보단 매 미션마다 달라지는데, 여기서는 일단 크랙핵이랑 똑같아요. 네, 공격력.
크래켓의 복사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떨 때는 뭐 enchanter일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뭐 그 뭐시기야 그 sharpshooter일 때도 있고, 막 그냥 지 맘대로예요. 어흥, 어우, 행운. 잡고, 그래, 때려라. 때려라, 때려라, 때려라. 몇 남았죠? 119. 아직 널널하네요. 역시 에베가 아니죠. 베히모스가 좋기는 한데 영웅빨이 이렇게 받쳐주다 보니까 31, 10, 13, 12 이렇게 영웅빨이 받쳐주다 보니까 굉장히 잘 버티죠. 야, 병참술 오케이. 아, 빨리 포술 떠야 아니, 포술이 아니고 궁술 떠야 되는데 얘 궁술이 안 뜰 건가 봐, 이러다. 자, 일단은 예닐곱의 공포의 기사가 있는데요. 저 녀석들을 한번 상대해 보겠습니다. 세이브하고 공격하고. 자, 여기서는 당연히 아주 당연하게도 둔화를 써야겠죠. 대기하고, 자, 두 마리 쏘시고. 네, 어릴 땐 베히모스 별론데 크니까 베히모스 사기던데. 네, 맞아요. 저도 어릴 때는 베히모스가 모든 종족 중에 히드라랑 더불어서 제일 안 좋은 줄 알았어요. 오히려, 네, 맞아요. 저도 그랬어요. 아크데빌이 좋은 줄 알았어요, 어릴 땐. 근데 사실 그 멀티플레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보면은 그 베히모스가 최강이더라고요. 체라 한번 쓸까? 없구나. 그럼 적당히 뭐 화살 같은 거나 섞어주지 뭐. 자, 그리고 달아있는 애가 얘구나. 요거 잡고. 네, 에이저 드래곤 나오는 게 이 확장팩인가요? 그렇진 않아요. 에이저 드래곤은 그냥 쉐도우 오브 데스에도 나와요. 여기서도 나오긴 하는데 셰오데에도 그냥 나와요. 뭐야? 이거 그냥 잡을 수 있네? 그러면은 여기다 화살 한 방, 그 다음에 요거 잡어. 요거 잡고 쇠뇌로 마무리. 한 대 맞았네. 쇠뇌에다 양념 뿌렸어. 자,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멀티전에서 10마리 모으기도 힘든데. <laughs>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계몽의 도서관을 뚫어줬고요. 그 다음에 우리 타르넘으로 또 이제 사이클롭스 저장소를 뚫어야 될 것 같은데 마나가 73이 남아있네요. 자, 세이브하고 공격하고. 네, 고춧가루를 계속 뿌리네요. 자, 요 위치 여기에 안 뻗었으면 좋겠는데 여기다가 체라를, 8마리면 좀 많다 이거. 이건 솔직히 힘들겠다. 한번 써볼까? 일로 뻗네. <laughs> 상당히 별로네요. 자, 일단 썬더버드를 여기다 붙이고, 이럴 때 그게 떠야 되는데, 라이트닝.
그 다음에 가서 네, 아크데빌 진짜 안 좋아요. 몸이 약해서 무한 반격하기 전에 숫자가 다 줄어요. 맞아요. 아크데빌 별로 좋을 거 없어요. 뭐라 해야 될까, 물론 쓰기에 따라 다르긴 한데 다른 7등급에 비하면은 좀 그래요. 그리고 어차피 사람이 쓰면은 다 효율적으로 쓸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히드라에 haste를 걸어가지고 전방향 공격을 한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깨짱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피닉스는 사기가 맞아요. <laughs> 피닉스는 핵사기예요 진짜. 자, 쏘고 요렇게 잡고. 자, 8개. 어쨌든 간에 일단은 멀티플레이 하기에는 베히모스, 그러니까 stronghold가 좋습니다. 빠르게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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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쏘고. 네, 피닉스 이속은 23이에요. 자, 라이트닝 한 방 쏘고 마무리하고. 아, 왜 이렇게 저주가 걸려가지고 씨. 자, 일단은 투기장 공이 1씩이나 올라가는 굉장히 좋은 장소죠. 그 다음에 잡아봅시다. 자, 그대로 시작. 아, 여기 이속 빠른 애가 하나도 없구나. 아, 뭐 이런 애들한테 맞아. 자, 체인 라이트닝 한 마리 남아있네요. 남은 거는 요걸로 요렇게 마무리. 아, 그렇죠. 대형 맵이면은 또 문제가 되죠. 근데 에베님이라던가 멀티 초고수분들은 대형이건 뭐던 간에 그냥 stronghold로 다들 하시더라고요.